촬영을 하는데 사장님 얼굴 안 나오게 좀 찍어도 돼요?
아, 죄송해요. 저희 촬영 안 돼요.
안 돼요?
네. 자산을 팔아서 자산 아닌 걸 해놓고 막 이러면 안 되는데. 도착. 세워.
드디어 샀네.
새삥, 새삥, 새삥.
새삥이네.
어.
어, 확실히 맛있네. 금 팔러 갈까?
반지 껴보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들지?
야, 손가락이 근육이 생겨가지고 안 들어간다.
어.
손가락.
<laughs> 손가락에도 살찌나?
근육이 생겼다, 손가락.
근육? 손가락에 근육? 아, 이거 술 먹고 비상금이었는데.
음. 술 먹고 비상금이 아니고 지금 비상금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응. <laughs> 어, 내가 안 쓰는 팔찌도.
음, 같이 팔자.
자, 요거는
요새 금값 좋다던데. 집 앞에 금 거래소가 두 개나 있더라고.
집 앞에 가서 팔까?
가보자, 한번 내려가보자.
어, 그래?
얼마나 주는 거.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 바로 금 파는 데가 있으니까. 어, 저기 금 거래소 쭉 가야 된다. 한국 금은거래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매하려고 하는데요. 네네. 여기 매입되는 거죠?
어, 네네.
자기 줘봐봐.
아, 촬영을 하는데 사장님 얼굴 안 나오게 좀 찍어도 돼요?
아, 죄송해요. 저희 촬영 안 돼요.
안 돼요?
네.
돈 벌었네. <laughs>
<laughs> 안 쓰던 거?
와, 근데 와, 금값 진짜 많이 올랐다.
어.
맞지?
백오십만 원?
오, 그 정도 줬던 것 같다.
오호.
내 반지 두 개만 그때 한 백오십만 원 줬던 것 같긴 하다.
그랬나?
하나 칠십만 원 이렇게 했던 것 같긴 하다.
어. 그래도 옷을 사거나 이러면 이제 돈이 안 남는데.
어, 맞아. 일단 가자, 옷 사러.
응. <laughs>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금 팔아서 옷 사고 이러면은,
그 반대로 옷 팔아서 금 사야 되네. 아.
어. <laughs> 자산을 팔아서 자산 아닌 걸 해놓고 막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오늘 자산 팔아가지고 사만 원 벌었다, 오늘. <laughs>
<laughs> 사만 원 벌어가지고 사십만 원 쓰고 막 이러면
아이, 모르겠다. 일단 가자.
곤란한데. 일단 가보고 마음에 드는 거 없으면 안 살 거다.
아, 내 거 사야지.
아.
아니, 아까 입었던 거랑 색깔만 다르고 택도 완전 똑같은 거 당근에 구십만 원에 나와 있다고?
어. 타임.
백오십만 원짜리가?
패딩, 그렇지.
그러면 득템해야지.
왜냐면, 아, 여기 있네.
보자.
아까 전에 주문해야 된다 했었잖아.
어.
누르면 된다.
이건 거야. 이거 내가 아까 입었던 거 베이지 색깔.
음, 맞네. 음, 내고 요청해봐. 아니면 코스트코 가서 네파 사라.
아씨.
<laughs>
장난해.
돌아보자 뭐 더 있는지.
어. 어.
그거 해놓고.
어. 아, 요거 해놓으면 되는 거야?
음.
아, 이거 네.
이게 내가 밑에 정장 바지를 입고 와가지고 청바지를 입어야 돼.
음.
길이는 저것보다는 조금 더 짧은 타입인데 카라넥에 이 니트가 탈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탈착해서 좀 가볍게 입어주셔도 돼요.
음. 음.
다 저희는 구스.
오.
파타고니아 이건 아는 브랜드지?
저 긴 거 한번 입어볼 수 있어?
어떤 걸로요?
예.
아마 요거는 S 하셔도 안에 편하게 뭐 껴, 껴입으셔도 되시거든요.
이거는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
음, 별로다. 어, 아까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어, 저게 더 나은 것 같은데 한번.
뭐 할인 같은 건 없어요?
어, 지금 전 제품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요.
이십 퍼센트?
네.
오.
진짜 그냥 편하게 가볍게 입을, 입기엔 딱인 것 같아. 어때?
괜찮다.
괜찮은 것 같지? 요거 M 사이즈로 하나만 주세요.
지금 미디움은 지금 요게 마지막 상품인데 괜찮으세요?
그래요?
새 상품은 주문은 가능하신데 그리고
아, 그래요? 아. 그럼 집으로 보내주시면 안 될까?
네, 보내드릴게요.
예.
오늘 빠르게 구해지면 목요일 날에 택배로 받으실 수 있고 늦어도 금요일까지는 받으실 수 있으세요.
어, 그래요?
네.
그러면 조금 더 생각해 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백화점에 새 상품이 없어 인터넷으로 구매하기로 했다. 인터넷 구매가가 백화점보다 더 쌀 거라 내심 기대했었는데 가격은 똑같았다. 사십만 원이 넘는 자켓을 구매하는 건 살 떨리는 일이다.
도착. 세워.
드디어 샀네.
새삥, 새삥, 새삥.
새삥이네.
어, 집 앞.
어, 좋네.
좋지. 얼마 만에 사는 파카인지 모르겠다. 이거 진짜 한, 한 십 년 만에 사는 파카니가.
그러게. 오버한다 또.
아, 진짜다. 나 파카 안 샀잖아. 내 파카 뭐 있는데? 없잖아. 말해봐.
그렇지. 코트가 많지.
아, 코트, 코트 한 개, 아, 두 개 있다.
그런가?
코트 두 개밖에 없잖아. 반성해야 될 거잖아요. 옷을 좀 사줘야 되겠다, 많이.
나도 없는데 뭐.
좋다. 길이가 딱 적당하죠?
맞네.
응.
좋다 그래.
응.
그래 이렇게 집 앞에 입고 나갈 게 있어야 된다 그지?
어. 주머니가 이렇게 딱 바로 넣게 돼 있어야지. 집 앞 슈퍼용으로는 짱이잖아.
맞다 그래.
어.
그냥 대충 걸칠 수 있어야 된다. 검은색이어야 되고.
맞지? 그치?
어쨌든 좋겠네.
그래. 좋지. <laughs> 그 아웃백에서 삼십 분 동안 통화해가지고 받은.
그래. 난 이번에 처음 알았다.
어.
롯데 홈쇼핑과 롯데 백화점과 롯데닷컴이 다 다르다는 거를.
아, 다 달라?
<laughs>
아, 진짜? 아, 그래?
주문이 다 다르게 들어간다는 거.
아, 그렇구나.
어.
몰랐네.
롯데스럽다 진짜.
나는 네가 전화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삼십 분 동안 그 통화하는 걸 보면서 아, 저걸 하고 있구나. <laughs> 나 같으면 네, 취소할게요 하고 그냥 가서 사겠다 이 생각했는데.
아 근데 중요한 거는 결국 취소했다.
어.
삼십 분 통화하고.
그래서 다음부터는 가서 마음에 들면 그냥 사자.
근데 그냥 살래도 이게 걸려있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랬지.
어. 아, 그치, 그치.
어, 그냥 샀지. 걸려있는 거 아니고 새 거 있었어.
아, 맞다. 그냥 사러 들어갔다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음. 음.
근데 서면에도 전화했을 때 있다고 했는데 걸려있는 거밖에 없다 그랬어.
걸려. 그러고 뭐 가격이 인터넷으로 산다고 더 싼 것도 아니고 똑같은데. 아 어쨌든 새 옷 샀네.
응, 새 옷.
원래 새 옷 사면 좀 맞아야 되는데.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다.
<laughs> 아니,
신세계 쇼핑하다가 밥 먹으러 현대백화점 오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을 거야.
니밖에 없다.
홍보성이네 이름이. 감사합니다.
생면이라서 맛있는 게 아닐까? 이게 배달 오면 불잖아?
그치. 그래서 늘 간짜장을 시키지 나는.
음,
어 확실히 맛있네. 역시 짜장면은 와서 먹어야 된다. 맞지?
음.
과자 먹어서 맛없다더만.
원래 <laughs> 라면 끓이면 안 먹고?
음. 디비 쪼는 게 있지.
이거 먹을래?
아, 다 먹었나?
응, 이거 먹고.
그래.
자,
결국 내가 다 먹을 줄 알았다. <laughs>
먹을 수 있는 양이잖아.
음, 맞. 결국 두 그릇 다 먹었다 내가.
잘하셨습니다.
어, 아, 이 집 야채가 살아있다 진짜.
예.
간짜장 먹어야 돼, 간짜장. 가자 집으로.